벤치의 돌발 전략이 모두 빗나간 경기. 그럼에도 하나의 소득은 있었다. 삼십오 타석 연속 무안타라는 침체기에 빠져있던 주전 삼루수 문보경이 삼십일 일 만에 삼 안타라는 성과를 냈다. 구 회에는 두산의 마무리 김택연을 상대로 결승타까지 터뜨리며 위기 상황에서의 집중력도 증명했다. 문보경은 이십일 일 서울 잠실구장에서 진행된 두산 베어스와의 맞대결에서 사 타수 삼 안타 일 볼넷 일 타점이라는 성적을 남겼다. 삼 안타를 기록한 것은 무려 한 달여 만의 일이었다. 지난 오월 이십일일 롯데전 이후 육 타석 오 타수 삼 안타를 기록한 지 정확히 삼십일 일 만에 다시 삼 안타를 쳐냈다. 영 점 이구오에 머물렀던 타율이 영 점 삼공이로 상승했다. 멀티히트 역시 열한 경기 만에 달성하며 최근 부진을 떨쳐냈다. 십일 에스에스지전부터 십팔 일 엔씨전까지 일곱 경기 연속 안타 없이 부진했다. 타석으로 계산하면 삼십오 타석 연속 무안타라는 부끄러운 기록이었다. 특히 십팔 일 엔씨전에서는 안타 없이 희생플라이와 밀어내기 볼넷, 땅볼만으로 사 타점을 기록하며 무안타 최다 타점이라는 이색 기록을 세우기도 했다. 그러나 문보경의 표정은 밝지 않았다. 땅볼 처리 후 일루로 필사적인 헤드퍼스트 슬라이딩을 시도하는 모습에서 그의 간절함이 느껴졌다. 십구 일 엔씨전에서 간만에 안타를 터뜨린 문보경은 바로 다음 경기에서 더 큰 부활을 예고했다. 이번 경기에서는 무려 삼 안타를 폭발시켰다. 볼넷까지 포함하면 총 네 차례나 출루에 성공했다. 최근 중심 타선의 침묵으로 득점력이 약화된 엘지팀에 새로운 희망을 제시하는 활약이었다. 영 일로 뒤지던 일 회 초 타석에서 볼넷을 얻어냈다. 이 사 삼 루 찬스를 살리진 못했지만 다음 타자로 이어주는 역할을 했고 문성주가 좌전 결승타를 터뜨렸다. 문보경은 사 회 선두타자로 중전 안타를 기록하며 박동원의 역전 스리런 홈런 때 홈을 밟았다. 엘지는 일 삼으로 지던 경기를 사 삼으로 뒤집었다. 오 회 사 사 동점 상황에서도 안타가 터졌다. 문보경은 이 사 일 루에서 중견수 방면으로 타격을 성공시키며 멀티히트를 달성했다. 지난 육 일 키움전 사 타수 이 안타 이후 열한 경기 만에 멀티히트 기록이었다. 구 회에는 엘지 팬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결승타가 나왔다. 엘지는 사 육으로 뒤진 구 회 말 공격을 시작했다. 박해민이 유격수 땅볼로 아웃된 뒤 신민재가 볼넷을 걸렀다.
김현수의 중견수 플라이 아웃 후 오스틴이 볼넷을 얻었다. 문보경 앞에 이 사 일, 이 루 기회가 찾아왔다. 문보경은 두산 마무리 김택연을 상대로 좌전 승부타를 작렬시켰다. 이는 그가 삼 안타를 기록한 순간이기도 했다. 엘지 염경엽 감독은 문보경의 부진을 지켜보며 일 군 엔트리에서 제외할 정도는 아니라고 판단했다. 또한 이런 부진을 극복하는 경험 자체가 필요하다고 여겼다. 그는 문보경은 아직 성장 중인 선수라 뺄 생각이 없었다. 이런 과정도 모두 경험해야 한다. 무안타 기간 동안 느낀 점이 있어야 하고 어떤 준비가 필요한지 깨달아야 한다고 말했다. 오늘 경기, 엘지는 승리를 거두지 못했지만 문보경 선수의 삼 안타 활약은 분명 큰 희망을 안겼습니다. 오랜 슬럼프를 딛고 일어난 그의 모습에서 진정한 선수의 투지를 느낄 수 있었죠. 염경엽 감독의 믿음이 결실을 맺은 순간이기도 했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, 감사합니다. 다음번엔 더 뜨거운 승리로 찾아뵐게요.